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멘탈헬스클럽은 정신건강 증진과 유지에 도움될 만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이드치연구소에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에서 연재한 것을 유튜브로 이식하면서 원고를 수정하고 보완했습니다. 멘탈헬스클럽 부정적인 캐릭터 이야기 시리즈는 한 권의 원서와 두 권의 번역서를 참고하여 제작했습니다. 두 권의 번역서 중 하나는 캐릭터, 우리를 웃게 하는 삼십 가지 유형의 성격들이고 다른 하나는 성격의 유형들입니다. 두 번역서는 테오프라스토스가 저술한 것으로 알려진 The Characters of Theophrastos라는 원서를 토대로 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테오프라스토스의 캐릭터를 소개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심리극에서 특히 부정적인 인물을 연기할 때 의미 있고 유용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부적절하고 부조리한 인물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건강한 삶을 위한 반면교사의 존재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세상을 보다 넓고 깊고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독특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멘탈헬스클럽 부정적인 캐릭터 이야기 시리즈 열한 번째 이야기는 역겨운 사람입니다. 멘탈헬스클럽 시간에 소개하는 부정적인 캐릭터들의 순서는 성격의 유형들이라는 책에 나온 순서에 의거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정의하는 역겨운 사람은 눈에 띄는 부적절한 언행이 자연스러운 사람입니다. 이 단어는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을 말하고 아리스토파네스와 연설가들이 누군가를 향한 비방이나 욕설에 사용했던 단어라고 합니다. 이 단어의 다른 우리말 표현으로는 볼썽사나운, 역겨움, 상스러움이 있습니다. 심리극 진행과 연결하여 진행자는 잠시 주인공이나 참가자 각자의 기억을 되살려 역겨운 사람을 마주했거나 목격했던 경험을 이야기 나눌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구체적인 사례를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 별 상관없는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단의 응집력이 높은 편이라면 내 자신이 본의 아니게 역겨운 사람이 되었던 경험을 공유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집단의 응집력이 높은 편이라면 내 자신이 오해에 의해 혹은 누군가의 의도적인 험담으로 역겨운 사람 취급받았던 경험을 공유하는 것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공유되는 이야기는 의미 있는 심리극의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심리극 진행자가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알고 있다면 다음과 같이 도움됩니다. 첫 번째, 심리극 진행자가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알고 있다면 상황에 따라서 역겨운 사람이 등장하는 장면을 고려할 수도 있고 역겨운 사람이 등장하는 장면을 설정하고 진행하는 데 도움됩니다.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연기하는 사람은 역겨운 사람 역할을 수행하는 데 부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연기력을 보장하는 전문 보조자나 특정 역할 수행이 가능한 참가자에게 부탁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등장시킬 경우 안전한 진행을 위해 자율적인 역할 수행보다는 진행자가 제시한 역할에 맞추어 수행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이때는 주인공의 도움을 받아 주인공이 직접 지정하거나 추천하는 대사와 연기를 반영하면 보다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한다면 역겨운 사람 역할을 맡은 연기자는 주인공의 의뢰와 진행자의 지시에 의거하여 역할을 수행했기 때문에 연기자는 역할 수행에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관객과 주인공도 연기자와 부정적인 캐릭터를 구별하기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진행자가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직접 연기할 경우 주인공이나 관객에게 불필요한 자극을 가할 우려도 있고 주인공과 관객들이 자칫 심리극 진행자에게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진행자가 직접 이 역할을 수행하지 않는 것이 보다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심리극 진행자가 역겨운 사람 캐릭터 유형을 알고 있다면 주인공을 자극하는 특정 인물을 역겨운 사람 캐릭터로 정의하고 대처 방법을 연습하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역겨운 사람 캐릭터 그 자체로서 역겨운 사람 캐릭터에서 벗어나기를 원할 경우 안전하게 벗어나는 방법을 연습하는 데 도움됩니다. 이것은 사회기술 훈련과 연결됩니다.
세 번째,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맡은 연기자가 역할 수행에 어려움을 보일 경우 적절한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역겨운 사람 캐릭터는 연기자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면을 강하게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심리극 진행자는 역겨운 사람 캐릭터가 등장하는 장면을 연출할 경우 특히 더 조심스럽게 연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주인공이 역할 바꾸기 기법을 통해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보이거나 보조자나 특정 관객이 역겨운 사람 캐릭터 수행에 어려움을 보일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적절한 대사와 표정과 동작과 포즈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난한 방법은 언어적인 표현을 배제하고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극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심리극 진행자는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수행하다가 지적받거나 놀림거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연출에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저는 이 역할을 수행할 때 역겨운 사람 느낌이 살짝 들 정도의 최소화된 동작과 대사를 표현하도록 연출합니다. 그리고 저는 상징 대사를 미리 정해 그 대사만 반복하도록 진행하면서 역겨운 사람 캐릭터와 비슷한 느낌이 들 정도로만 연출합니다. 이때 전문 보조자가 함께 한다면 대신 그 역할을 연기하는 것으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식으로 연기할지 미리 점검하고 관객에게 설명해 주는 것도 연기자의 부담을 줄이는 방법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만약 심리극 진행자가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이해하고 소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아예 등장시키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양한 변수를 최대한 수용하는 심리극 진행자가 되기 원한다면 특정 캐릭터에 대한 자기 점검의 시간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주인공을 의도적으로 자극하기 위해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남용하는 심리극 진행자를 목격한 적 많았기에 주인공의 승인을 받았다 해도 심리극 진행자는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무대에 등장시킬지 여부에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행자가 자신의 연출을 책임지지 못할 거라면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등장시키지 않는 것이 안전하고 안정적인 심리극 진행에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연기자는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내면의 갈등을 일으키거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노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저는 그분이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계속 수행할 수 있을지 확인합니다. 역겨운 사람 캐릭터 수행이 어렵다면 연기자의 안전을 위해 연기자에게 무대 밑으로 내려와 휴식을 취하도록 권유합니다. 역할 수행에 어려움을 보이면 주인공에게 양해를 구하고 빈의자 기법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다면 안전하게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다룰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세상을 보다 넓고 깊고 입체적으로 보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역할을 벗어버리거나 털어버림으로써 역겨운 사람이라는 독특한 역할과 연기자를 상징적으로 분리하는 작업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역겨운 사람은 심리극 주인공이 소환하는 가해자로 등장할 수도 있고 주인공에게 공격받는 피해자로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공이 그들과 당당하게 마주하고 복수하고 응징하는 장면은 주인공의 잉여현실, 행위 충족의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 응징 장면을 원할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주인공을 만족시키면서 안전하게 시도할 만한 적절한 응징 장면을 즉석에서 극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주인공과 논의하면서 함께 극화 작업을 시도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진행자가 구상한 장면을 주인공에게 설명하고 승인받아 극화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주인공의 동의 없이 진행자가 일방적으로 지나치게 폭력적이고 자극적인 응징 장면을 제시하고 강제로 주인공의 손에 신문지 몽둥이나 우레탄 몽둥이를 쥐어준 뒤 몽둥이를 의자 바닥을 향해 내려치면서 소리 지르고 화내고 욕하도록 권유하거나 강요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자칫 심리극으로 인해 또다시 상처 입는 retraumatizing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리극 진행자는 역겨운 사람 역할을 수행한 배우가 극 속에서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살피면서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직간접적으로 역겨운 사람을 접해왔습니다. 그리고 살면서 내가 역겨운 사람에 가까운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역겨운 사람 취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역겨운 사람은 이 세상의 현실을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고 부조화와 부조리를 상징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겨운 사람은 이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 애쓰는 한 인간의 독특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부정적인 캐릭터 이야기 시리즈 제열한 번째로 역겨운 사람 캐릭터를 소개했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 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